야, 여기 이런 데가 있네? 베트남, 캄보디아, 몽고, 우즈베키스탄. 여기가 타이 음식점이네.
Cooking soul, cooking soul, cooking soul.
어, 안녕. 사와디카, 사와디카. 요, hi. <laughs> 아, 여기 태, 진짜 태국인 것 같다. 어, 대박. 어, 태국 이모님들인데? 셰프님들? 어, 아, 그래요?
나 홍석천 씨 옛날부터 팬인데
자, 인사합시다. 아, 아, 반갑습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아, 이런 푸드랜드가 있어요?
네.
다문화 푸드랜드?
네네.
아니, 여기 언제부터 이렇게 십 년?
외국인 근로자의 경기도에서 유명하죠.
아, 워낙 많으니까 근로자분들이 여기서 정보도 공유하고 서로 친구도 만나고.
예. 예, 다른 식당에서 안 한 거.
그린 커리?
예.
오, 알겠습니다. 몽고 가게 주인이세요? 아니면 뭐 하는 손님?
저희 그냥 손님으로 왔어요.
아, 진짜? 여기 자주 와요?
오늘은 여기 몽골 식당은 처음 와봤는데 뭐 양고기 먹고 싶어서 왔는데 되게 고기 냄새도 잘 안 나고 담백하고 되게 맛있었어요.
네. 와, 태국 음식 드셔보셨어요, 여기?
예, 그때 저도 처음에 여기를 검색하고 왔는데 현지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음.
저 혼자도 와보고 친구랑도 와봤는데 아무래도 태국 현지의 그 음식 맛을 그대로 구현하기가 쉽지 않은데 태국 상무부에서 인증한 식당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어. 그렇지. 그게 이제 타이 셀렉트거든. 오늘 어쨌든 알로이 타이가 여기가 되게 맛있는 데 같은데, 와, 여기 경기도 수원에 이런 다문화 푸드 거리가 있다라는 게 되게 신기한 것 같아.
ค่ะ ไม่ไม่ค่ะ รวมมิตรค่ะ mix อย่าอย่าผัดเช 이거 น้ำยำมันทะเล 네.
야문센? 믹스! 어, 소스,
샐러리 당근 토마토 양파 파 잇.
샐러리, 당근, 토마토, 어, 야, 너무 쉬운 거 아닙니까?
<laughs> 네.
이거 소스가 뭐뭐 들어간 거야?
네. 이거는 고추하고 그다음에 레몬.
음. 피시 소스, 마늘 갈아서.
네네. 마늘 마늘. 그렇죠. 네네.
오, 맛있겠다.
자, อร่อยไทยค่ ะ 이거 카레.
알로이, 알로이. 카레. 어, 그, 어, 가지 안 넣었나?
네. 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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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요.
가지 넣었어? 아, 태국가지.
이거 태국 까지요.
오, 이게 어딨어?
네. 네.
오, 세상에. Oh my god.
<laughs> 네, 이거 태국 까지요.
야, 이거 태국가지인데 이게 있어요?
네, 이거 진짜요.
아, 대박.
네.
이거 마트에 있, 팔아요?
네, 지금 나와요.
아, 대박.
<laughs> 그래요?
이거 구하기가 힘든 건데. 태국 식당 하고 싶다. 이 가지 보는 순간 태국 가지인데. 이거 옛날에 제가 처음에 가게 열 때는 이 가지가 없어서 한국 가지로 썼거든.
자,
그러니까 맛이 안 나는 거야. 이거는 쌀국수 소스? 야, 이거 카무.
이거는 오, 남,
아, 미치겠다. 맛있겠다.
빨리 맛있게 드세요. 끝. 오, 이거야 이거. 놈옌, 놈옌, 놈, 놈옌. 아, 달달해서 이게 타이 아이스티하고 맛은 비슷한데 약간 불량소년 같은 그런 맛인데, 근데 아주 태국 딱 가고 싶은 맛이야. 태국 야시장 가면 딱 있을 것 같은. 아, 이건 뭐야? 탓, 땀탓. 이 집은 아주 특이합니다. 그냥 태국 정통입니다. 태국 가서 먹는 거하고 한 구십구 퍼센트 똑같이. 경기도 수원에 역전시장 지하에 이런 공간이 있다라는 게 지금 난 좀 충격이고, 첫 번째 만드시는 주방 보고 또 충격이었고, 현지 재료 그대로 쓰시는 거라서 이 재료 구하는 게 제일 문제인데, 이 집은 그냥 현지 재료 그대로 써요. 서울 시내에 웬만한 태국 식당에서 안 쓰는데 그냥 태국 현지야. 나 이거 이천으로 갖고 가야 되겠다. 아, 이거 그냥 태국인데? 이거 대박이야. 남북, 남똥무. 아, 남똥무. 아, 이거 대박이야. 국수랑 그린 커리 올려서. 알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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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로이. 이거 알로이정이다, 알로이정. 일단 너무 맛있어. 일단, 일단 너무 맛있어. 음! 아니, 어떡해, 이 집. 아니, 셰프님이 이산 출신인가 봐. 이 맛이 지금 이산 쪽 음식 맛이야.
맞아요, 맞아요. 역시 전문가라.
<laughs> 음.
네, 들리시구나. <laughs> 이거 싱싱하고 건강한 거.
요런 거 드셔보셨어요? 태국 현지에서나 파는 그런 음식인데 이 집 진짜 너무 맛있다. 이 집을 뭘로 표현하면 되냐면, 태국 방콕에서 시외로 좀 가는데 왜 보통 도로가에 가끔 그 동네 맛집들이 있어요. 근데 되게 동네 맛집으로 소문난 집 이런 느낌. 여기가 태국이지. 음, 끝. 너무 맛있어. 딱 내 스타일의 음식이야. 너무 맛있습니다. 수원의 화성 있잖아요. 수원 화성을 보러 오셨다가 왕갈비만 드시지 마시고 여기 역전시장에 태국 식당, 태국 식당을 오셔야 돼요. 아로이 타이 정말 맛있습니다. 조선시대의 화성을 한번 보시고 온 김에 태국 여행 한번 가보시죠. 아로이 타이 역전시장 지하에 있답니다. 아, 역전시장에 태국 현지 맛이 있을지라고 나 상상을 못했어. 진짜 강추. 쌍따봉 쌍따봉.
이 집 메뉴 태국 현지하고 똑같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태국 요리를 우리는 왜 똠양꿍 뿌빠뽕커리만 먹었나? 파시우랑 아 팟타이랑. 아, 이거 메뉴 이렇게 정통으로 하기 힘든데 사장님 존경스럽습니다. 아유, 아로이 타이 수원.